안녕하세요, 엑소 디오입니다.
근데 뭐 왜냐하면
찍기 위해서 저희가 한 14번
다들 안 틀리려고.
네.
정말 많은 분들 아직도 오해하시.
아마 5살 때랑 네.
5살 때.
7살, 네, 8년도에 그 친구들이랑 명동 갔을 때요. 친구들이랑 명동 가서 쇼핑. 근데 처음에 저 그분이한테 저는 사기꾼? 사기꾼 줄 알았어요. 네. 저 전화번호만 줬어요.
맞아요. 원래 안
맞아요. 그래서 처음에 저
진짜 어렸을 프로에서
약간 좀 슈퍼스타 같은.
귀여워.
가운데 사진.
원래
제가 왼쪽에는 되게 어릴 때 사진이고, 중간에는 초등학교 졸업사진, 그리고 맨 오른쪽에는 고등학교 졸업사진.
네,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이름 도경수, 취미 노래 듣고 부르기 게임, 특기 뭐야 놀이.
뭐야 놀이 뭐예요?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저게 도대체 진짜 뭔지 모르겠어요. 뭐야 놀이가 뭔지 모르겠어요.
우리 디오 군한테 한번 요청해봐도 될지.
앨범 수록곡인 XOXO라는 곡의 한 소절을 들려드리겠습니다.
XOXO.
살며시 맞춘 X는 키스, 동그랗게 하는 O는 hug, 혹시 벌써 알고 있을까? Oh.
그렇게 끄트하게 적었지.
와.
안 늘었네요.
목소리가 달달해요. 달달해.
네. 잘생기고 참.
엑소에 대해서 뭐
저랑 같이 안 자더라고요.
아, 진짜요?
뭐죠?
오지 남겨고. 네. 잠꼬대도 많이 하는 말 있어요. 안 돼랑.
맞아.
안 돼. 하. 이거 되게 뭐가 자꾸 안 돼요.
안 돼요.
아직까지.
어떤 멤버들이 그 프로가 갑자기 끄는 거예요. 지금도 모르겠어요.
아, 누가 껐는지.
계속 끄고 있고. 그때는 좀 무서웠어요.
백현. 백현이가 맞습니까?
네, 골반이 제가
백현이가 있고 이렇게 다른 사람이 있는데 똑같은 걸로 웃겨보라 하면은 백현이가 그 재주가 있어요.
네, 더 잘.
그냥 똑같은 내용을 말하는데 더 웃기게 말을 하는 재주가 있어요.
말을
저희 엑소의 단체 개인기가 있는데.
그러니까. 혼자 하면 얼마나 썰렁해요.
오토바이가 굉장히 와, 이거.
이렇게 오니까.
이게 외국분이 외국분을 따라하는
그러니까.
진짜 이야, 진짜 재밌다.
너무 웃긴다.
모조리 다 확인을 해봤습니다. 이쯤에서 엑소 실력이 아닌 얼굴로 뽑힌 그룹이다. 엑소를 제가.
나만 사랑해.